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학을 고백함으로써 삼월 십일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 주의 말씀 앞에 오늘도 섰습니다. 오늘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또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정말 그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 삶이 우리의 믿음대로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눈먼 두 사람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자 간청하는 내용입니다. 눈먼 사람들은 죽은 소녀를 살려내시고 다시 누군가의 집으로 향해 가시는 주님을 적극적으로 뒤따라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군중들의 입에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한 경우는 이 두 명의 눈먼 사람이 첫 번째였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이 고백에는 참으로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만왕의 왕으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찍이 선지자들이 예언하기를 메시아는 반드시 다윗의 왕족의 후손 중에서 나올 것이며 또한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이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자손이란 말은 유대인들에게는 곧 메시아를 가리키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백성 중에 그것도 눈먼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면목을 가장 먼저 알아봤다는 사실에 주목해야만 합니다. 당시 구약 성경에 능통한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의 주변에 허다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그저 한 선지자나 랍비 또는 선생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백성들은 자신들의 병과 굶주림을 해소시켜줄 세속적인 메시아로 예수님을 대했을 뿐, 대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오해하고 십자가에 내줬습니다. 또한 백성들은 예수님의 표적에만 관심을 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주옥 같은 말씀에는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멀쩡한 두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으로는 참으로 눈이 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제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라면 오늘 눈먼 두 사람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멀쩡한 눈을 가지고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 수많은 무리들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오히려 주님께 부르짖어야 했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보게 하소서. 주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는 영적인 눈을 열어주소서라고 부르짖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도 이 기도가 우리 입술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주님, 나의 눈을 열어서 주님이 정말 어떤 분인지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주님을 더욱더 열심히 섬기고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정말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밝히 깨닫고 알아 그 주님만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멀쩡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에 따라서 시력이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보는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것을 보지 못하는 눈보다 정말 진짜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그 영적인 눈을 가지 못하는 것이 더 불행한 인생임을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영적으로 눈먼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그들이 눈이 멀었다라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영적으로 눈이 어둡다 보니 당연히 다른 것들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저 알지 못하는 신을 섬기던 이들처럼 알지 못하는 무언가를 열심히 쫓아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주님을 왕으로 예언했고 만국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도 찬송하지 않았습니까? 만왕의 왕이시라고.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우리 삶의 주인이라고, 그리고 만왕의 왕이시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우리 주님을 단순히 어떤 알지 못하는 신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시고 세상의 모든 것의 통치자이시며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영원한 왕으로 섬겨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야 그분 앞에서 우리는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두려워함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권세를 의지하는 참 성도의 삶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온 세상과 하늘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귀한 고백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주님을 의지하지 못할 상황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세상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 바로 내가 믿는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그분을 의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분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와 일맥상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눈먼 사람에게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그때 눈먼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그러하오니이다 라고 말이죠. 주님께서 능히 우리의 눈을 뜨게 해줄 줄 우리는 추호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대 눈을 만져주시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의 믿음대로 되리라 라고 말이죠. 지치고 소망이 사그러져가는 위태롭고 아슬아슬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들이 보이지 않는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오려면 많은 수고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 수많은 군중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이리 부대치고 저리 치이고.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목소리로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수많은 인파 속에서 주님을 찾아 따르는 일은 그들에게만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의 냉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적어도 예수님이시라면 자신들은 분명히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께 부르짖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믿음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막연한 요행을 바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혹시라도 낫지 않을까라는 이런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시라면 반드시 우리를 낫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군중 속에서 예수님께 부르짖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당시에 눈먼 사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철저하게 냉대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성경에도 보면 이런 사람들은 부모로, 부모의 죄로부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들은 믿음으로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가능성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것을 보고 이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불가능 속에서도 가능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이죠. 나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내 뒤에 늘 함께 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능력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가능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눈먼 사람들은 자신을 보면 도저히 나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자신들이 보기를 원하고 얼마나 보기 위해서 노력했겠습니까? 지금까지 그들이 들었던 말들은 아마 불가능하다, 낫지 못한다, 평생 이대로 살아야 된다 라는 말들 뿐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불가능한 속에서 오늘 예수님 때문에 그들은 가능성을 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믿음대로, 그들의 소망대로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서 다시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믿음은 불가능의 상황과 절망을 극복하는 해결의 실마리가 되어줍니다. 우리의 불가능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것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것 또한 가능한 줄 믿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결과는 내 뜻과 다를 수 있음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은 늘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 우리에게 불가능이나 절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한 말이죠. 나를 바라보면 이것은 당연합니다. 내 삶에 할 수 없는 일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늘 절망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늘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내가 붙들고 믿음으로 의지하며 살아간다라면 그 불가능함 속에서도 오히려 가능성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마음이 쓰리고 마음이 아프고 아무리 소망이 없는 상황일지라도 믿음의 끈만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는 끈하면 사람들을 많이 붙잡습니다. 그런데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사람은 결코 붙잡고 갈 끈이 아닙니다. 그것은 썩은 동아줄입니다. 내가 정말 필요할 때 끊어져 버립니다. 정말 나이가 필요할 때 오히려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줍니다.
제발 하나님의 끈을 든든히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인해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고 어둠이 빛으로 바뀌게 된다는 사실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아마 말씀을 안 하셔도 어제 많이 힘들어하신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적어도 그 절망의 자리에서 계속 주저앉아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다라면 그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으로, 어둠에서도 빛으로 바뀌게 되는 그 사실을 가슴속 깊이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 이상 한숨이 거둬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힘겨웠겠지만 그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셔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고 믿음으로 그분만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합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멀쩡한 두 눈을 가지고도 때로는 영적인 눈을 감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을 통해서 어떤 상황들 속에서도 믿음으로 주님만을 소망 삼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고 주님만을 쫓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세우신 우리 귀한 장동교회와 하나님께 세우신 우리 귀한 네 분의 장로님과 그 가정과 당회와 남선교회 그리고 여전도회 그리고 더불어 교회학교를 위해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어, 오늘은 금요 구역 연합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단 한 분이라도 더 예배 자리에 나와서 정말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기를 우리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문진규 집사, 신정우 집사, 박성자 집사, 김재순 집사, 정기선 집사, 이산내 성도, 김미영 권사, 이경자 집사를 비롯하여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정매식 성도, 구식내 집사, 백용순 성도, 이산내 성도 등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요양병원에 계신 성도님들, 오늘 이 새벽에도 자녀 시험과 취업과 결혼, 그리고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께 부르짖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그 믿음의 기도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오늘 주님의 치료하심과 회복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천하보다 더 귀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 가운데 무엇보다도 우리의 간절한 마음과 우리의 열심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특별히 김송라 집사, 임연자 집사, 염전복 성도, 정갑진 성도, 정삼식 성도 등 우리 귀한 믿음의 식구들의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 오늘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내 교회와 김광선, 안재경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과 가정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선교사님과 그 땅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심으로 오직 주님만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고 주님만을 쫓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오늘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 모든 믿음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위에, 특별히 신앙생활하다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가족, 우리 김송라 집사, 임연자 집사, 그리고 염전복 성도, 정갑진 성도, 정삼식 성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